난 말씀의 능력에 사로잡힐 준비가 되어 있지.
우리와 함께 시작해 초등 랩.
안녕하세요. 전 세계에 있는 위지온티비 시청자 여러분. 아, 우리 지난주 우승 래퍼 너무 멋있죠? 어쩜 이렇게 랩을 잘하는지 모르겠어요. 사실 요즘 제 고민이 랩을 너무 못해가지고 혼자 연습하고 있긴 한데 한번 보실래요? Yo yo! Check check! Yo!
오늘의 말씀은 신약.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. 십오 장 이십 절 말씀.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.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. 십오 장 이십 절 말씀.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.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. 십오 장 이십 절 말씀. His father saw him coming, filled with love and compassion. He ran to his son, embraced him and kissed him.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
아, 우리 친구들은 진짜 어쩜 이렇게 랩을 잘하는지 너무너무 존경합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래퍼를 모시려고 하는데요. 오늘 래퍼분 이거 이름 실명 맞나요? 꺼꾸리? 꺼, 꺼꿀? 꺼꾸리? 꺼꾸리가 뭐죠? 그럼 꺼꾸리님의 인터뷰와 이어지는 랩 영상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.
아, 요새 안녕한, 요새 안녕한, 네, 요새 안녕한.
그 무슨 말이에요?
안녕하세요, 거꾸로. 네, 요새 안녕한.
아, 아 근데 꺼꾸리님 그럼 이름이 거시고 이름이 꿀이에요?
안녕하세요.
<laughs> 꿀이? 꿀이?
아니요, 거꾸리는 제 rap name이에요, rap name.
아, rap name이 왜 거꾸리세요? 우시는 거예요? 웃으시는 거예요?
<laughs> 웃음, 웃, 웃어서 웃음이 나왔어. 제가 거꾸로만 살았어요, 이때까지.
거꾸로 뭐 물구나무 서고 아까 거꾸로 걸어 들어오신 것도 그런 건가요?
그런 것도 있고요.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,
옷도 그래서 거꾸로 입고 다니셨나요, 평소에?
아, 네, 맞아요. 네, 그렇죠.
아, 바지는 제대로 입으셨네요?
중요해가지고.
험한 시간들을 사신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어떠세요?
거꾸로 살다 보니까 이제 아침에 자고 밤에 일어나서 나쁜 친구들이랑 놀고 뭐 이랬거든요. 그래서 부모님 마음도 많이 상하게 해드리고 그랬는데 지금은 완전 예자죠, 예자. 네.
예자? 예자가 뭐죠?
예수님의 자녀예요.
십여 년 이 거꾸리라는 이름으로 랩을 했던 제 rap name이 변화하는 순간. 알잖아요, 사회자님. 아브라함의 이름이 아브라함으로 바뀌고 사울의 이름이 바울로 바뀌고 그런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오늘 제 무대에서 일어납니다. 이 무대에 여러분들 초대합니다. Yo, 초등 래퍼 and 거꾸리. 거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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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리. 내 이름은 거꾸리. 거꾸로만 살았네. 아침 열한 시 나의 하루가 시작돼. 학교에 가네 급식을 먹으러. 수업 시간 낮잠 시간 내겐 똑같네. 선생님 목소리는 들은 적도 없네. 친구들 웃음소리 듣고 싶지 않네. 자고 일어나 배고플 땐 야, 배고프니까 가서 빵 좀 사라. 아무도 나에게 뭐라고 말 못했지. 다 내가 무서워서 나의 눈을 피했지. 어른들 모두 다 날 포기하고 말았지. 그래서 세상도 다 나를 포기한 줄 알았지. 하지만 나의 진심은 좀 달랐지. 누구라도 도와줘, 이게 나의 진심. 그렇지만 누구도 날 받아주지 않았네. 하지만 그때 나를 용서해준 예수님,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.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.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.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. 사람들 그냥 나를 포기할 때에도 끝까지 나를 사랑하시는 분 예수님. 사람들 내게 욕을 할 때에도 끝까지 나를 용서하시는 분 예수님. 옳다 하시는 분 그분이 예수님. 의롭다 하시는 분 그분이 예수님. 나는 예수님 안에서 이제 자유해. 나는 예수님 안에서 이제 행복해. 내 이름은 거꾸리, 지금은 앞구리. 앞구락구락구락구락구락구리 앞구리 앞구리 이제는 앞구리. Yo.
아, 거꾸리님, 오, 멋있어요. 아니, 저는 사실 이렇게 되게 어린이 같으시고 너무 앳돼 보이시고 동안이셔가지고 아, 랩 실력도 이렇게 좀 대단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거꾸리님 진짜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.
아, 아. 네, 사회자님, 저 이제 거꾸리 아니고 앞구리입니다.
<laughs>
이제 거꾸리의 삶을 방금 다 청산했어. 네.
아, 이 랩 하나로.
네, 내 이름은 앞구리.
아, 새로 태어나셨네.
앞으로만 살았네.
<laughs>
아침 여덟 시 나의 하루가 시작.
아, 그렇구나.
네, 앞구리로.
이제 앞구리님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?
아, 친구들 그 방금 제 랩을 보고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저보다 더 랩으로 잘 표현할 수 있거나 아니면 저보다 더 거꾸로 살았던 친구들, 앞구리로 변하고 싶은 친구들 있으면 랩 배틀 바로 신청하도록 하세요.
아, 우리 친구들 거꾸리님의 랩 너무 멋있었고요. 우리 친구들 중에서 랩 영상을 찍고서 부끄럽거나 실력이 조금 모자란 것 같아요 하면서 아, 찍고서도 안 보내주는 친구들이 있대요.
아.
하지만 랩을 찍었다면요, 메일이나 선생님께 카톡을 통해서 꼭 보내주세요. 자, 우승한 친구들은 다음 주 영상에 우승 래퍼로 소개됩니다. 자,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볼까요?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!